천팔백십일 년 평안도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한 농민 출신의 인물이 약 네 개월 동안 평안도 북부를 장악하는데 그는 바로 홍경래예요. 그런데 왜 백성들은 그를 따랐을까요? 홍경래의 난이 일어난 배경에는 조선 후기 지배층의 차별과 경제적 불평등이 있었어요. 특히 평안도는 상업이 발달했지만 중앙정부에서는 지역 차별이 심했죠. 지방의 불만이 쌓일 대로 쌓인 상태에서 홍경래는 몰락한 양반과 상공업자, 농민들을 규합해 봉기를 일으킵니다. 반란군은 진격을 거듭하며 청천강 이북 대부분을 장악했지만 결국 정규군에게 패배하면서 실패로 끝나죠. 하지만 홍경래의 난 이후에도 전국 곳곳에서 농민 봉기가 이어졌어요. 조선 후기의 사회 불안이 누적되면서 동학농민운동까지 연결되는 거죠. 단순한 반란이 아니라 사회 변화를 향한 외침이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커요. 그렇다면 조선의 민중 반란이 단순한 저항이 아니라 역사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